아이고, 네. 안녕하세요. 승우입니다. 자, 이번엔 제가 쏘나타의 역사 한번 해볼 건데요. 윤성이 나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장승우 님이 소나타의 역사에 대해서 설명해 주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유튜버.
자,
자, 그럼 가볼까요?
가보시죠.
보시죠.
이거예요.
이거야. 네. 먼저 소나타의 역사가 나오는데요. 네, 첫 번째는 소나타 1이 출시됐겠죠? 소나타 1 여기 보이시면 여기 맨 뒤에 조그맣게 보이는 차가 소나타 1입니다. 소나타 1이고요.
그렇죠. 네.
네, 소나타 1. 그리고 그 다음은 네, 소나타 1 세대.
소나타가 이거죠. 소나타 1이. 배기량은 1800cc 정도 되고, 그리고 디자인이 엄청 멋있어요.
네. 와, 좋다. <laughs> 와, 네.
그리고 전륜 구동 방식이고 가솔린입니다.
옛날 차다고. 네. 야, 5인승이야?
5인승이지요.
<laughs> 싫어요?
네. 슬로건은 소나타와 함께라면 곧 당신이 VIP입니다. 이때는 이게 최고급차였을 거예요.
네.
지금은 아니지만. 자, 두 번째는 2세대 소나타 Y2 이거네요.
네. Y2. 아, 근데 골드가 먼저 나온 거 아니야? 골드가 먼저 나왔는데? 다음에는 소나타 골드입니다.
아니에요. 다음엔 이거예요. 여기 소나타 골드네 이게.
소나타 골드.
소나타 골드.
이게 소나타 골드입니다. 소나타 골드. 골드 나름 예뻐요.
이것도
BMW처럼.
소나타 1에서 조금 많이 크게 변경된 건 아니고 비슷하네요.
네.
자, 소나타 2.
네.
소나타 2가 엄청 많이 팔렸죠.
소나타 2. 예, 소나타 2가
네, 무려 33개월 동안 60만 대를 팔았다 그러네요.
60만 대 그냥 부자는.
엄청나게 많이 팔았죠. 소나타 2가 엄청 좋았어요.
이 현대자동차장 이거 아니야?
이때는. 그런가요? 잘 모르겠네요. 어딘지는 잘 모르겠지만 소나타 2 디자인도 좋고.
근데 거기 아니야, 여기? 거기 어디였지?
강남?
응, 강남. 아니야?
글쎄.
강남인 것 같은데?
아, 그런 것 같다. 거긴 것 같다. 현대 그 압구정에 그 현대 스튜디오 거기에 이거 잠깐 그 전시를 했었나 보네.
네. 네.
자, 그 다음에는 4세대 소나타, 소나타 EF.
이거는 소나타 3네요. 네. EF가 어딨어?
EF 소나타.
EF? 3가 나왔지 않아?
소나타 3가 나왔을 텐데 소나타 3세대 소나타가 소나타 3 여기 있네요.
아, 이게 소나타 3입니다.
네. 네.
네, 이 밑에 있는 거 있죠?
소나타 2고 이게 소나타 3네.
네.
이것이.
3세대 소나타입니다. 그거 공부가 머니에서 이 차 위에 차 찌그러져서 이렇게 댄스 했잖아.
아, 그게 이 차인가?
이 차야.
그러네.
네, 쏘나타 4세대가 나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쏘나타 4세대 EF 쏘나타.
저는 <laughs> EF 쏘나타가 좋은데요. 근데 중고차에 EF 쏘나타가 79만 원이에요. 한 대밖에 없어, <laughs> 중고차에.
그래? 아직도 팔리는 차가 있나 보네요.
<laughs> 어떤 길을 달리고 있는지 브라이키지부터 쓰고 있습니다.
<laughs> 이것도 진짜 오래된 차네요.
광고. 꽤 오래. 1998년에 출시됐는데, 네.
페이스리프트가 돼서 뉴 EF 쏘나타가 한번 나왔고요.
네, 뉴 EF 쏘나타.
자, 그 다음에 NF 쏘나타가 나왔어요.
네, NF.
이 NF 쏘나타도 많이 팔렸죠.
비교할 수 없다.
명차의 경험.
<laughs> 네.
NF 쏘나타. 근데 조금 디자인이 제가 봤을 때는 조금 안 구린 것 같아요. 조금 뭐라 그래야 되나.
근데 NF 쏘나타 지금도 많잖아. 옛날엔 유명했었고.
조금 나는 별론 것 같아.
나도 별론 것 같다.
그 쏘나타 트랜스폼이라고 또 그 페이스리프트에서 나왔는데 이것도 별로 뭐 달라진 게 별로 없어요.
근데, 근데 <laughs> 나는 NF 쏘나타가 그리기 제일 쉬운 것 같다.
그리기는 쉽죠. 자, 그 다음에 6세대 YF 쏘나타.
네. YF 쏘나타.
YF 쏘나타는 좀 젊은 층들한테 어필했던 그런 디자인이죠.
네. 네, 그리고 다음은 하이브리드겠죠? 네, 쏘나타에 하이브리드가 있으니까.
YF 쏘나타는 점점 그 구매하는 연령층이 낮아짐에 따라서 아반떼하고 조금 비슷한 디자인으로 나온 것 같아요.
네.
그 다음에 쏘나타 하이브리드, 그 다음에 또 변경된 쏘나타 더 브릴리언트 이렇게 나왔네요.
브릴리언트, 우와. 네, 멋있네요.
자, 이 다음에 7세대 쏘나타 LF 쏘나타입니다.
LF 쏘나타.
LF 쏘나타는 디자인이 참 괜찮았어요.
네. 그거, 엑시트에 나왔잖아, 이 차.
엑시트에도 나왔고 이 택시로도 엄청나게 팔렸죠.
네. 네.
이게 원래 쏘나타가 택시가 엄청 많이 팔리죠.
엑시 그거. 네. 쏘나타 또 하이브리드네요.
디자인도 무난하고 많이 팔렸던 차죠.
다음에는 LF 쏘나타 페이스 뉴 라이즈. 쏘나타 뉴 라이즈네요.
그다음 그렇죠. 쏘나타 뉴 라이즈도 조금 페이스리프트에서 나왔고요. 그 다음에 8세대는
네. 쏘나타 DM8?
DM8. DM8이네요. 이름이. 오, 확 바뀌었어요. 정말 젊은 그 디자인으로 바뀌었죠.
네.
색깔도 오렌지색.
그 부부의 세계에 나왔던 차 아니야? 흰색.
오렌지색으로 나왔고요. 지금 이 디자인은 어떻게 생각하신가요?
살짝 뚱뚱해요.
장승호님? 뚱뚱해요?
네, 살짝 뚱뚱해요.
약간 곡선이 좀 있어서 그렇게 느낀 걸 수도 있겠네요.
네.
자, 지금까지 자동차 쏘나타에 대해서 쭉 역사를 살펴봤습니다.
네. 네.
느낌이 어떤가요?
정말 재밌었고, 네, 신기했습니다.
네.
쏘나타가 엄청 오래 했구나라는 생각에
네.
엄청, 네.
네. 이 카메라를 보고 어떤 느낌이었는지 한번 잘 얘기해 보실래요?
네. 쏘나타 정말 오래 했구나. <laughs> 나보다 오래됐네? 쏘나타 그냥.
쏘나타가 엄청 오래됐고 우리나라에서 잘 만든 차였구나. 이런 시간 알게 되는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러면 다음 시간에
그러면 다음 시간에 그랜저 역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그랜저 역사도 꽤 오래됐죠? 그랜저도.
그래요.
XG 그랜저에, 네.
다음 시간에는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대형차 그랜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안녕.
네, 감사합니다. 어떻게 그냥. 아이고.
이거 아니야.
<laughs>
<laughs>